안녕하세요. 자수공방에트입니다. 오늘은 스파이더 웹 로즈, 케이블, 롱앤숏까지 총 세 가지 스티치를 설명해 드릴게요. 스파이더 웹 로즈 같은 경우에는요, 장미를 표현하는 스티치인데요. 원을 그리시고 중심을 찍으신 다음에 다섯 개의 기둥을 그려주시고 스티치를 시작할게요. 가장 먼저 왼쪽의 바깥쪽에서 바늘을 빼시고, 우리가 리프 스티치나 페더에서 했던 것처럼 여기와 여기 오른쪽 위와 중심을 찌르신 뒤에 바늘의 밑으로 실을 넣어두시면 이렇게 V자가 완성되죠. 우리가 이거를 플라이 스티치라고 부른다고 했고요. 스파이더웹 로즈도 리프와 마찬가지로 가장 먼저 플라이 스티치를 해줍니다. 이때 길이를 짧게 여기다 넣지 마시고 길게 꽂아서 한 번에 세 가지 기둥을 다 만드는 거죠. 기둥 세 개가 완성이 되면 다시 왼쪽 아래로 바늘을 꽂아서 처음에 만들어 놓은 첫 번째, 두 번째 기둥, 요 두 개 기둥의 사이로 바늘을 통과시키세요. 그러면 바늘이 통과하면서 실이 지나가게 되고, 오른쪽 아래쪽에 마지막으로 바늘을 찔러 넣게 되면 기둥 다섯 개가 완성이 되는 거죠. 스트레이트 다섯 개로 기둥을 만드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렇게 못 하시는 분들은 스트레이트를 다섯 개 넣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하지만 이게 훨씬 예쁘다는 거. 기둥을 다 세우셨으면 이제 기둥의 사이에서 바늘을 빼셔야 되는데요. 헷갈리기 쉽기 때문에 그냥 가장 먼저 만든 요 V자의 위, 요 중심 부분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서 바늘을 뺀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고, 우리는 시계의 반대 방향으로 돌아갑니다. 무슨 말이냐, 이름이 거미줄이죠? 그래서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갈 건데, 가장 먼저 기둥의 위를 지나고 그 다음에 다음 기둥은 아래를 통과합니다. 이렇게만 들으면 헷갈리지만 사실 간단한 게 위, 아래. 그럼 그 다음은 다시 기둥의 위를 덮고 그 다음 기둥은 기둥의 아래로 바늘을 빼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은 다시 위, 아래가 되겠죠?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았고요. 맨 처음 한 바퀴는 조금 당겨줄게요. 다시 한번 위 기둥을 결국 이 실이 지나가면서 번갈아서 지나가면서 기둥을 채워주는 스티치인 거예요. 아래, 그 다음은 기둥의 위, 아래. 기둥이 어느 정도 가려졌다고 생각이 되면요, 이제부터는 집어넣을 때 살짝씩 당겨서 볼륨감을 주세요. 살짝씩만 당기셔서 이렇게 조금씩 측면에서 보면은요, 볼륨감이 살아있는 게 느껴집니다. 볼륨감을 어느 정도 줬다고 생각하시면 다시 기둥을 가리는 데 집중을 하시고요. 여기가 지금 보이죠? 이런 부분을 이렇게 덮으면서 넘어가는 거죠. 기둥도 어느 정도 가려졌다고 생각이 드시면 이제 스티치를 마무리를 해야겠죠? 마무리하는 방법은요, 우리가 이제 바늘을 꽂아 넣을 때 지금 제가 여기 마지막에 아래로 통과를 했거든요. 그러면은 이 기둥은 가리고 여기에 아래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 기둥에 맞춰서 찔러 넣으시면 돼요. 아래 기둥에 맞게 찔러 넣어서 자연스럽게 장미를 최대한 마무리를 해주는 거죠. 그 다음 케이블 스티치는 정말 예쁜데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천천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직선으로 표시를 하면 되는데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모양대로 삼각형을 그려두었어요. 가장 위쪽, 삼각형의 가장 위쪽에서 빼시고 오른변, 삼각형의 오른변을 한 땀 수놓아 주세요. 그럼 지금 남은 꼭지점이 왼쪽밖에 없죠? 왼쪽 꼭지점에서 바늘을 빼시고 처음에 만들어 놓았던 요 오른변을 위에서 아래로 통과시키는 거예요. 바늘이. 항상 바늘이 머리 쪽으로 여기에 한번 걸어주는 거죠.
실을 이렇게 걸고 이 실이 잘 고정될 수 있도록 실을 위로 올려서 이렇게 밀어주세요. 위치를 딱 잡아주고 다시 한번 빈 공간에 위에서 아래로 실을 넣어주는 거죠. 그러면 요렇게 프레첼 같은 모양이 생기거든요. 연속으로 하면은 이제 위에서 나올 필요는 없어요. 이미 나와 있다고 가정을 된 거기 때문에 여기 스트레이트로 놓고 왼쪽 꼭지점에서 빼시고 이제 요게 한 변이죠? 여기를 집어넣으세요. 바늘을 그냥 집어넣으세요. 집어넣어서 거세요. 이렇게 걸렸죠? 걸고 나서 실을 위로 올려서 위치를 딱 잡아주세요. 그리고 다시 바늘을 통과시킬 때 이때 웬만한 경우에 실은 항상 바늘의 아래쪽에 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럼 요렇게 모양이 또 나왔죠? 다시 한번 오른변, 왼변 바늘을 집어넣고 집어넣고 이때 항상 어떻게 실을 위로 올려서 얘네들 이렇게 탁탁탁 밀어가지고 다시 내려주신 다음에 실을 통과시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이렇게 지금 저는 좀 잘 보이게 하려고 많이 느슨하게 놓았는데요. 실제로는 이것보다는 조금 더 짱짱하게 놓아주시는 게 예뻐요. 자, 위에서 아래 이렇게. 그리고 마무리를 할 때는요, 방법이 두 가지인데요. 삼각형의 빗변의 중점은 여기, 여기에 찌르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은 아래쪽에 찌르는 방법 두 가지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각형의 밑변의 중점에 찔러 넣어 줄게요. 요렇게 케이블 스티치를 연속적으로 놓는 경우가 있고요. 이 경우에는 위에서 시작을 하셔야겠죠? 케이블 스티치를 하나만 놓는 경우가 있어요. 케이블은 이름이 굉장히 많은데 이런 경우에는 German knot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즉 도안이 삼각형이냐 사각형이냐의 차이인데요. 사각형일 때는 바늘을 위쪽에서 빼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직선을 하나 놓으세요. 직선을. 그 다음에 다시 왼쪽 아래에서 바늘을 빼시고 여기에 두 번 거시면 돼요. 위에서 아래로. 한 번 걸렸, 지금 한 번 걸었죠? 한 번 걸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위에서 아래로 한 번 더 걸고, 이러면 정말 프레첼 같은 모양이 나오죠? 그래서 프렌치 넛보다는 좀 더 볼륨감이 있게 사용할 수 있는 스티치다, 단독으로 사용했을 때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의 마지막 롱앤숏 스티치인데요. 롱앤숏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동그라미하고 네모를 그려놨죠? 면적을 채우는데 적합한 기법이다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름이 롱과 숏인 만큼 롱, 좀 더 긴 한 땀과 짧은 한 땀 두 가지로 구성되는 스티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긴 것, 롱, 긴 스티치를 놓았으면 그 다음에는 그 놓았던 긴 스티치 롱의 절반은, 절반만큼의 스티치를 놓으시면 돼요. 이름이 직관적이죠? 방향은 뭐 오른쪽이나 왼쪽은 상관은 없는데 위쪽에서부터 시작을 하셔야 돼요. 일 단, 이 단, 삼 단 이런 식으로 부르거든요. 제가 지금 일 단부터 놓고 있는 거고요. 위쪽에서부터 long short, long short 이런 식으로 스트레이트 스티치를 붙여서 면적을 채워줄 거예요. 보시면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long short, long short, long short이 반복되면서 단차가 생기는 게 보이시죠? 일 단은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세틴을 하듯이 수를 놓고요. 그 밑에 이 단, 삼 단, 사 단, 오 단은 전부 아래에서 위로 놓으셔야 돼요. 아래에서 위로. 제가 이 단을 아래에서 위로 해서 롱 밑에 롱하고 똑같은 길이의 롱을 수놓았어요.
이 다음에 이 롱 옆에 뭘 놓아야 되냐면요, 저희가 지금 숏이 롱의 절반이었죠. 그래서 방금 놓은 롱의 절반 위치, 요 위쪽, 여기에서 바늘을 뺄게요. 여기에서 바늘을 빼게 되면 위로 올렸을 때 숏에 바로 밑에 꽂게 되면 단차는 생기는데 지금 얘의 길이도 얘하고 다르지가 않아요. 이건 무슨 얘기냐면 이 단부터는 길이는 전부 롱인데 놓는 위치가 위아래로 움직이기 때문에 숏처럼 보인다는 거죠. 다시 롱을 놓고 방금 놓은 롱의 절반, 절반 위치에서 바늘을 빼고 위쪽에 있는 숏의 아래로 찔러 넣게 되면 길이가 롱과 똑같다는 거죠. 다시 한번 바늘을 빼서 롱 아래에 찔러 넣고 롱이었으니까 그 롱의 절반 위치에서 바늘을 빼고 위에 숏을 찌르면 길이는 똑같다. 즉 이 단부터는 계속 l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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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고 일 단에서만 롱과 숏으로 수를 놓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이 단이 마무리가 됐고요. 그림이 더 커서 삼 단이 이렇게 길게 있는 경우에는 지금 이게 반복된다, 이렇게 롱이 반복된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삼 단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에 빈 부분을 이렇게 채워주시는 거죠. 다시 숏이 나오죠, 길이가. 그래서 롱앤숏은 일 단과 맨 마지막 끝단만 숏이 등장하고 그 외에는 롱으로, 롱만 나오지만 그 롱들의 위치를 절반씩 위아래로 이제 움직여주면서 단차를 만드는 그런 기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롱앤숏은 사실 면적을 채우는 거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네모난 모양이 나오지는 않아요. 동그라미뿐만 아니라 정말 뭐 동물 모양이라든지 복잡한 부분이 많이 나오는데, 일단은 제가 원을 채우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 테니 그걸 보면서 원부터 연습을 하시면 조금 더 익숙해질 것 같아요. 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일단 한 땀을 꽂아 넣을게요. 롱이라고 치고 그러면 위쪽으로 살짝 올라가야 되겠죠? 라인에 따라서 절반인 숏을 놓고, 그럼 또 라인은 따라가되 길이는 처음에 놓았던 롱만큼 놓는 거죠. 그럼 요 라인이 살짝 이렇게 올라가겠죠? 라인이 올라가도 상관이 없다는 거. 자, 그러면 숏. 여기서 지금 원래대로라면 long short long 자리여서 여기다 숏을 놔야 되는데요. 제가 지금 여기서 숏을 놔보려고 보니까 두 개가 일자죠. 이런 경우에는 그냥 길게 롱으로 만들어 버리셔도 괜찮아요. 단차가 나는 게 포인트니까요. 항상 방금 전에 했던 것과 어찌됐든 간에 단차가 나야 된다는 거. 그거를 기억하시고, 그럼 이 단을 할 때 위에 찌름으로써 지금 이 단은 숏으로 시작을 하네요. 이 단은 롱을 놓고 이 롱의 절반, 그죠? 롱의 절반과 저 위에 놨던 숏 위에 찔러 넣고, 다시 한번 지금 봤을 때 롱이 요 위치거든요. 근데 여기에 너무 조금밖에 안 남았죠. 이런 경우에는 조금 더 롱을 길게 놓고 방금 놓은 거에 절반. 이 아래에 놨던 네모보다 규칙이 좀 덜 보이죠? 이건 무슨 말이냐면 사실 면적을 채울 때 정확하게 항상 이렇게 일, 이, 삼 단을 나눠서 위에서 아래로만 뻗어 나올 수가 없고 동그라미, 세모, 뾰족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자유롭게 롱앤숏을 놓아야 될 수밖에 없는데요. 실제 상황에서는 일단은 네모 모양으로 롱앤숏을 먼저 이해를 완벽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다른 모양을 하면서 조금씩 롱앤숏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고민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